일단 점심을 먼저 먹고 아유 타야로 들어갈 겁니다 here. 가는 길에 여기 새우시장이라고 여기 새산분들 막 yeah. 이렇게 파는 시장이 다그래서 들렸어요 여기서 점심 먹고갈 겁니다 끝나고 나고 가는 길니까아라 아자 끝나고 가자 끝나고 가자 끝나고 가자 나 이 마이. 사이 여기 뭐 간식거리들이 많네요. 어, 아, 여기 시푸도 네. 여기 막 어. 응. 와. 어. 어. 여기 들어가자. 여기 깔끔해 보이네. 어. 와. 꼬막도 있고요. 어. 어, 새우, 오징어, 중국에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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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있네. 어 네, 예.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별로 저거는 먹을거리가 없다 그러더라.

여기서 일단 점심을 먹겠습니다. 꽁파오 왔습니다. 와. 우 나. 나2 <laughs> 일단 해산물 먹을 때는 이 소스 이게 <laughs> 이, 이게 맛있거든요. 예. 네. 먹읍시다. 예. 잘 먹겠습니다. 와, 태국 볶음밥에 오꿍 오우~ 까지막까지 새우 아, 마주... 응. <laughs> <세우> 까먹는다고 새우가 <laughs> 엄청 싱싱하고 맛있네요. 어... <laughs> 태국에 있을 때 이제 해산물 많이 먹고 가야지, <웃음> 맞지, 인제야? <laughs> 응. 맛있게 음, 먹겠습니다 음, 와. 꽥꽥. 이거 1kg 450. 음. 1kg당 5 0바트 약간 이모이모크모 네, 고맙습니다. 음, 새우 아, 코파도 맛있겠다. 이거 좋아. 이 어, 제대로입니다. 이거 와. 아. 어. 어, 진짜 제대로다 와. 자, 첫 번째 유적지에 찾아왔습니다. <laughs> 진짜 경주 같은 느낌이죠. 태국의 경주입니다. 아유타야가. 태국의 수도 방콕에서 북쪽으로 64km 떨어진 아유타야. 1991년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다. 저기 올라가 봅시다. 음. 과거 속으로 들어갑니다. 수많은 사원과 거대한 불상을 세우고도 경제적, 외교적으로 부흥했던 중세 동아시아 무역의 중심지 1350년부터 1767년까지 태국 역사상 가장 부흥했던 왕국 아유타야 초대 왕 라마 티보디 1세는 체계적인 법률을 세우고 소승 불교를 국교로 제정하여 왕국의 기틀을 다졌다. 어이 뜨거. 빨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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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업을 기반으로 한 경제성장. 수많은 나라와의 활발한 무역. 와. 무엇보다 아유타야 왕국은 인접 국가들과 수차례 전쟁에서 승리해 14세기 말 동아시아의 최대 세력이 될수 있었다. 아 어, 사람도 없고 너무 조용하다 아, 평일이라서 그런가 와 위에 올라가 볼까요 어? 어, 올라. 올라가면 안 되네. <laughs> 아유타야는 강대한 제국의 중심지로서 400여 개의 사원과 29개의 요새, 94개의 성문을 갖추고 400년 동안 번영을 누렸다. 그러나 황금왕국의 역사는 영원하지 못했다. 끝없는 왕이찬탈 계속되는 외세와의 전쟁 건국부터 멸망까지 4세기 그 시기를 다스린 왕만 33명 그리고 70번이 넘는 전쟁 그럼에도 내세의 혼란은 지속되었고 아유타야 왕국은 결국, 범아에 의해 1767년 멸망한다. 여기 탑 위에 꼭대기가 부러져가지고 밑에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와. 여기 음. 불상들도. 불상의 아, 머리는 대부분 없어. 파괴되어 있는데, 없고, 없고. 머리가 없으면 그 힘도 사라진다 믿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황금으로 장식된 수많은 탑들은 표면은 전부 뜯긴 채 흉하게 남아 있어 아유타야의 아픈 역사를 그대로 전하고 있다. <laughs>